우리 한국인보다 한국을 더 사랑하는 일본 며느리 와타나베 미카 교수를 소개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애국 국민 여러분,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화이팅!
여기에 한국인보다 한국을 더 사랑하는 일본인은 저만이 아닙니다.
얼싸!
한미동맹 강화운동본부의 회원으로 계시는 상당수가 일본에서 오셔가지고 한미일 안보협력체제의 확립을 위해 애쓰고 계십니다.
화이팅!
일본에서 오신 분들 자리에서 일어서 주십시오.
화이팅!
일어서 주십시오.
야, 일본에서 많이 오셨네.
한미일 협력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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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검수완박법이라는 악법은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있어서는 안 되는 악법입니다.
얼싸!
이것은 헌법 위반이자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하는, 있어서는 안 되는, 반드시 막아야 되는 악법입니다.
얼싸!
삼권 분립의 기본조차 깨뜨리려고 하는 꼼수입니다.
얼싸!
그런데 국민의힘은 웬 야합입니까? 권성동 위원은 어떤 협의가 있었는지 반드시 밝혀야 됩니다.
화이팅!
국민에게 납득이 갈 수 있는 설명을 해줘야 됩니다.
얼싸!
권성동 원내대표는 어떤 합의 있었는지 반드시 밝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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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향자 의원이 양심 선언하는 듯이 검, 검수완박을 안 하면 청와대 이십 명이 감옥 간다는 것을 그들도 알고 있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얼싸!
본인들이 그 누구보다도 어떤 죄를 저질렀는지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게다가 민형배 위원을 위장 탈당시킨 그 미친 행태는 도대체 뭡니까?
얼싸!
나라가 미쳤습니다. 이것은 내가 죽이지 않으면 내가 죽는다는 그런 조폭 논리 아니겠습니까?
얼싸!
이게 나라입니까? 법력 조직입니까?
얼싸!
부패되고 낡은 사리사욕에 물든 정치 세력은 대전수해야 되겠습니다.
옳소!
지난 대선에서 어렵게 어렵게 정권 교체를 이루어낸 주역은 누굽니까? 국민들입니다. 국민의 민심의 귀를 기울이고 국민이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헤아리는 것이 정치인들이 해야 될 기본이 아니겠습니까?
옳소!
게다가 이 검수, 검수완박법은 북한 입장에서 보면은 한반도 적화 전략의 일환으로 전북, 전북, 전북 세력을 보호하기 위한 것입니다.
옳소!
이것은 안보 입장에서도 절대로 막아내야 됩니다.
옳소!
청와대에 진입하고 있는 스물 명 넘는 간첩들과 사회 각계각층에 진입하고 안약하고 있는 간첩들을 이때 전수하지 않으면 언제 전수할 수 있겠습니까?
파이팅!
대전수하자!
파이팅!
전수하자!
청소하자!
전수하자!
청소하자!
지난 사월 십육일 날 북한은 전술탄도미사일을 또 발사했습니다. 올해만 벌써 열세 번째입니다. 조만간 칠 차 핵실험을 강행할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독일과 영국은 안보리 결의 위반으로 규탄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도발은 과거와 달리 핵소형화를, 핵소형화가 거의 완성 단계에 이르렀다는 점에서 그 어느 때보다도 그 위험성이 간조돼야만 합니다. 지금 현재 미국에서는 유사시를 대비해서 방사능에서 내 몸을 보호하는 요도가 없어서 못 바른 정도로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대한민국에서는 무슨 대편 선대입니까? 이것이 문정권 오 년 동안에 문정권이 저질러 놓은 위장 평화쇼의 후유증 아니면 뭐겠습니까?
옳소!
지금 얼마나 위험한 사태에 우리 수도권 주민들이, 대한민국 국민들이 놓여 있는지 우리는 확실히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옳소!
국민의힘은 이제 보수 정당으로서의 정체성을 확실히 해야 됩니다. 과거 역사를 보면 공산화의 정식은 좌우 합작이었습니다. 좌우 합작으로 서서히 사회주의 혁명을 이루어내는 것이 그들의 정식이었습니다. 사회통합 좋습니다. 사회통합해야 되죠. 그러나 그것은 반드시 원칙에 입각해서 확고한 보수주의에 입각한 사회통합이어야 합니다.
얼싸!
이제는 국민의힘은 보수주의의 이념을 확고히 해야 됩니다.
얼싸!
지난 대선에서 승리어, 승리를 이끌어낸 국민이 이제는 침묵해서는 안 됩니다. 보수주의 국민들은 주로 자기의 책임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묵묵히 자기가 맡은 책임을 다하고자 합니다. 조용히 내가 맡은 일을 해왔던 것이 보수 국민들입니다. 저도 과거에는 침묵하는 것을 미덕으로 여겨 미덕으로 생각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나라가 생존의 위기에 처해 있고 국민의 목숨이 이렇게 위태로운데 어떻게 침묵하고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얼싸!
더 이상 침묵한다는 것은 자신의 책임을 회피하는 일입니다. 앞으로 양식이 있고 성숙된 시민행동, 이러한 시민행동들이 계속돼야 되고 더욱더 강화돼야 될 것입니다.
화이팅!
대한민국 강행! 대한민국 강행! 자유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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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자, 자 여러분, 연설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짧고 힘차게 우리 와타나베 미카 교수님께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이번에는 우리 여기 많이 오신 우리 한미동맹 강화운동본부 김병규 회장님 모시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여기 한 오백 명 모였는데 이 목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애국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미동맹을 사랑하시는 애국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지난 칠십 년간 이 대한민국을 저 공산주의를 지켜준 나라가 어느 나라입니까, 여러분? 미국입니다. 그리고 이 대한민국을 자유민주국가로 만들어준 국가가 어느 나라입니까, 여러분? 그리고 이 대한민국을 시장경제로 만들어준 국가가 어느 나라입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미국입니다. 그런데 이 문재인 정부는 이 대한민국의 자유와 그리고 평화를 싫어합니다. 이 문재인 정부는 지난 오 년 동안 이 대한민국을 종전선언, 평화협정, 궁극적으로 미군 철수를 주장하고 그리고 중국의 굴종적인 외교를 펼친 당사자인 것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이 대한민국은 당당하게 지난 칠십 년간 세계 십이 위 선진국으로 성장했습니다. 그런데 이 문재인 정부는 주사파를 통해서 이 대한민국을 다시 공산주의와 사회주의화시키고 완전히 망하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 태극기 부대는, 우리 자유민주주의 국민들은 이것을 도저히 묵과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싸워야 되고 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투쟁해야 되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우리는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윤석열 당선자를 대통령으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하지만 많은 좌파들의 공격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끝까지 지켜내고 저 중국을, 중국 공산당을 반드시 해체하고 저 북한을 완전히 해방해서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여러분? 그것이 앞으로 한미동맹의 사명이며 역할인 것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평화를 지키고자 하면 전쟁을 준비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Freedom is not free. 자유는 공짜가 아니다. 반드시 피해 대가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켜왔던 이 조국 대한민국 칠십 년 동안 그 번영을 이루었듯이 앞으로 한미동맹을 통해서 저 북한 땅을 해방하고 전 세계 공산주의를 완전히 뿌리 뽑을 때까지 전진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자, 마지막 구호 다시 한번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전주에 했던 한미동맹 하면 철통동맹이라고 여러분 외치십니다. 한미동맹!
철통 강화!
한미동맹!
철통 강화!
한미동맹!
철통 강화!
감사합니다, 여러분.
화이팅!
예, 예, 감사합니다. 근데 오늘 앞서 주제가 검수완박을 많이 얘기했는데 그 얘기를 다시 한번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다른 각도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 년 전에 불법한 탄핵을 해가지고 대한민국 헌법이 무너지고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가 무너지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천신만고 끝에 정권교체를 성공했지만 지금 벌어지고 있는 사태가 제가 봐서는 오 년 전에 헌법이 무너지고 대한민국이 무너지고 자유민주주의가 무너지고 법치가 무너지는 것이 다시 재현되고 있습니다. 오 년 전에는 정당한 대통령을 불법으로 몰아냈다 그러면 오 년 후에 지금 벌어지고 있는 제이의 탄핵 사태는 대한민국을 무너뜨린 장본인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법치를 포기하고 자유민주주의에 반하는 행동을 의회 정당에서, 그것도 이제는 여당이 된 원내대표가 나서가지고 야합으로 대한민국의 법치를 망가뜨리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얼싸!
네, 그 이름을 다시 거론하지 않겠지만 한 번은 거론해야 되겠습니다. 권성동, 이자가 누굽니까?
탄핵소추위원장!
오 년 전에 탄핵소추위원장이었죠. 자, 이번에는 이 불법 무도한, 그야말로 오 년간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하고 대한민국을 파괴한 범인들을 보호하기 위한 검수완박에 이자가 또 타협을 해가지고 그자가 이렇게 또 야합을 해가지고 이 사태가 이상한 모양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얼싸!
자, 그래서 여러분, 이 윤석열 당선자 단단히 생각을 바로잡아 먹어야 됩니다. 자기가 믿고 있는 측근들이 어떤 사람들인가? 그래서 여러분, 이 윤석열 당선자에게 압박을 넣어서 반드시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부정선거, 대장동 사건 파헤치도록 힘을 여러분 몰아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가 오 년 동안 고생했고 했지만 그동안 너무 각계약진, 각계격파하다 보니까 우리가 결집이 안 됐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정당에서 자유민주주의를 대표할 수 있는 정당은 없습니다, 여러분.
얼싸!
그래서 우리 여기 모신 여러분을 비롯해가지고 우리 태극기 세력들이 이제는 결단을 해가지고 일시 단결해서 정말 자유민주주의와 대한민국을 수호할 수 있는 정당한 올바른 정당을, 자유민주주의 정당을 우리가 만들어 봅시다, 여러분.
화이팅!
여러분들이 앞장서고 오 년 동안 고생하는 우리 태극기 세력들이 일치 단결로 해서 지금의 정당 체계를 재편할 수 있는, 혁명적으로 바꿀 수 있는 운동을 지금부터 여러분과 같이 시작하도록 여러분 같이 힘을 모아 주십시오. 여러분
파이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연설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우리 남광림 교수님께 박수 한번 주세요.